말없이 키가를 하러 갔다가 음,
이거 약간 서운하다. 연애를 좀 오래 해보고 싶어.
이건 좀 민감한 주제인데 소신 발언을 좀 하자면 나는 길게는 사 년? 짧으면 뭐 한 달? 연상은 만나본 적 없고.
나는 다 짧게 만났었고 동갑이랑 연상 이렇게 만났어. 연애를 좀 오래 해보고 싶어.
뭐가 문제인 것 같아? 얼굴 말고.
할 일 끝내고 난 다음에 보내는 정도를 생각했을 때 한 세네 시간 정도도 괜찮을 것 같다.
음.
어, 밤에 전화로 할 수 있으니까 만나는 것도 일주일에 두 번? 서로 바쁘면 한 번? 나는 괜찮을 것 같다.
나는 소신 발언을 좀 하자면 우리나라 커플들이 연락을 너무 많이 한다. 사람마다 다르지만 대체로는 다 모든 일상을 공유하는 게 보통인 것 같아. 연락이 할 일에 지장을 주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할 일이 끝나기 전에 연락을 해야 된다는 강박이 생기면 내가 연락을 부정적으로 생각하게 되잖아. 연락은 내가 보고 싶고 얘기하고 싶고 생각나서 해야 되는 건데 어, 때가 됐으니까 연락을 한다는 것 자체가 좀 방해가 된다고 느끼고 공부를 하고 있다, 과제를 하고 있다 그러면 하던 걸 끝나고 연락하고, 만남 횟수는 나에게 주어진 날이 일주일에 칠 일이잖아. 근데 그 중에 하루를 내 연인하고만 보내면 다른 사람들이랑 보내는 시간도 있을 거고 나 스스로 위해 투자하고 싶은 시간도 있을 거고, 그랬을 때 칠분의 일이면 십육 점 칠 퍼센트란 말이야. 십육 점 칠 퍼센트를 온전히 연인에게만 쏟으면 내가 다른 일에 소홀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고 일주일에 한 번 절반 정도? 나는 이성이 마비돼. 연락, 만남 횟수가 할 일에 지장이 주는 정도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이건 이성의 영역이고, 진짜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서 연애를 시작하게 되면 이런 생각을 접어두게 되지.
연애하면 계속 꼬치꼬치 캐묻고 내가 너 챙겨주고 싶어 해서 그런지 더 섬세해지는 것 같다.
나는 발전을 추구하느냐 안정을 추구하느냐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.
음.
발전을 추구하는 사람이 현실의 안정을 추구하는 사람과 만나면 발전할 시간이 부족해서 스트레스 받을 수 있을 것 같고, 현실의 안정, 만족, 행복을 추구하는 사람이 계속 시간을 내서 발전하려고 하는 사람을 만나면 같이 하고 싶은 것들을 많이 못하게 되잖아. 그것도 그것대로 스트레스일 것 같고 그게 제일 중요하지 않나. 그리고 속궁합이
나는 연락할 때 네 개를 보내면 상대방도 네 개를 보냈으면 좋겠어.
아,
<laughs> 예를 들어서 오늘 날씨가 참 좋다.
음,
나는 뭐 뭐 하고 있어 하면은 상대방은 날씨가 좋은 것부터 언급을 해줘야 돼.
음,
마지막 말에만 답을 해. 이거 약간 서운하다.
음. 이건 좀 민감한 주제인데 데이트 비용? 소신발언 하자면 깔끔하게 반반 내면 아무 걱정 안 해도 되잖아. 어.
어,
아니면 한 명이 좀 돈을 벌어. 그럼 조금 더 낼 수 있고 가끔 한 번씩 밥 사주고 하면 돼.
응,
반반을 계산한다는 행위가 관계가 계산적이라고 느끼지 않아. 왜냐면 나는 그냥 계산을 좋아해.
응.
남자가 돈을 더 많이 낼 경우에는 결국에 돈을 더 많이 낸 만큼 바랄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거든. 그건 남자든 여자든 서로의 관계에 별로 안 좋은 것 같아.
응.
반대 경우도 마찬가지고. 나는 태어나길 바로 푸는 사람으로 태어났어. 시간을 갖자고 하는 건 폭력적이야. 그러면 시간을 갖는 동안 계속 그 생각을 해야 돼. 그러면 나처럼 바로 풀어야 되는 사람은 감정을 내려놓지 못하고 계속 생각하고 있는 거야.
나는 생각 정리가 안 된 상태에서 말하니까 말이 헛나갈 것 같다는 생각?
음,
나는 생각을 하면서 감정이 좀 내려가거든? 시간을 가지길 원하는 것 같아.
키스해도 돼? 말없이 키갈.
당연히 말없이 키갈이 맞다고 생각하는데 애매할 때가 있어. 말없이 키갈 하러 갔다가 이럴 수도 있잖아.
좋아해 대 사랑해.
느껴지는 느낌이 다른 것 같은데? 난 개인적으로는 좋아한다거나 사랑한다는 말을 말로써 확인받는 건 나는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. 행동으로서 충분히 느낄 수 있다 생각하고 까먹지 않을 만큼만 해주면 되지 않을까.
말로 했을 때 느껴지는 감정이 더 크다 생각하거든. 행동과 별개로 표현을 많이 해주는 사람이면 좋겠다. 찐 이성 친구 한 명 대 그냥 이성 친구 열 명.
그냥 이성 친구 열 명이 낫지 않나?
난 찐 이성 친구 한 명. 열 명은 풀이 넓으니까 내가 신경을 써야 될 게 많을 것 같다.
찐 이성 친구라는 게 뭔가 좀 빡치게 하는,
만났는데 내가 모르는 상대방의 이야기를 해준다거나.
음, 내가 모르는 얘기 하는 것까지 괜찮아. 나보다 오래 봤을 수 있고 잘 알 수도 있으니까.
응, 응.
근데 질투 유발을 하는 거지.
음.
아니면 질투를 느껴 스스로 선을 넘는 거지. 그런 사람은 한 명만 있어도 굉장히 스트레스 받지 않을까.
이상형과 불분명한 썸. 괜찮은 사람과 분명한 썸. 이상형과 불분명한 썸이 더 나은 것 같아. 괜찮은 사람과 분명한 썸은 나중에도 일어날 수 있는 일이라 생각해. 썸을 탄다는 게 쉬운 일 아니잖아? 불분명한 걸 내가 분명하게 만들려고 노력하면 되는 거고.
눈깔이 높다. 난 괜찮은 사람과 분명한 썸. 불분명한 관계가 싫어. 낭비라고 생각해. 감정 낭비, 시간 낭비. 더군다나 이상형이잖아. 그럼 더 안 달라서 아무것도 못할 거야. 정신 차리고 보니까 어? 왜 집 앞에 또 와 있지? 막 이럴 수도 있는데 불분명한 썸? 스테이.
나 생각보다 좋은 연애관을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? 생각이 들면서도 내가 더 좋아하는 사람이 생기면 이런 거 싹 다 무마될 것 같다.
좋은 연애관을 가지고 있다고 느끼는 게 너나 나나 자기 객관화가 안 되고 있다.
서로의 과거를 알잖아.
음, 그치.
응.
전혀 이성적이지 않았다.
어,
아무튼 결국 모든 걸 관통하는 키워드는 배려인 것 같고, 상대방 입장에서 얼마나 더 생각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 모든 질문들의 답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.
맞아.